안녕하세요. 코코넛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그때 세계 과자 할인점에서 산 모찌소다 한번 해볼 건데요. 꺼내볼게요. 제가 저만의 비밀창고에 넣어놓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거고요. 제가 이거 해볼 건데요. 제가 여기 뒤에 있는 것만 보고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요. 그래서 이것만 보고 할게요. 우선 뜯어볼게요. 이렇게 속이 이렇게 있고요. 제가 지금 목소리가 좀 작아가지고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 있고요. 잠시만요, 여러분. 네, 이렇게 꼭 우선 구성품 소개해볼게요. 이거는 첫 번째 가루, 첫 번째로 나온 가루고, 두 번째로 나온 가루, 세 번째로 나온 가루인데 되게 작아요. 그리고 스푼, 그리고 이런 통. 우선 이거 자를게요. 아니, 네, 이렇게 잘랐고요. <clears throat> 제가 이거 만들려면 물이 필요한데 물을 안 갖고 와가지고 물 갖고 오도록 할게요. 네, 물 떠왔고요. 우선 시작해볼게요. 되게 화질이 안 좋죠? 제가 이거 옛날 거라서. 우선은 여기를 보시면 여기 짜개라고 돼 있죠? 다 찢었고 우선은 이 초록색 가루를 넣고 여기 우선 이 틀에 물을 넣고 그 다음에 이 초록색 가루를 넣고 섞는 것 같아요. 우선 해볼게요. 여기까지. 그냥 아무데나 넣는 건가? 잠시만요. 1번? 1번에다가 물을 넣어주면 되는데요. 우선은 이거를 선이 안 나와 있어가지고 이거 붓고 올게요, 물. 네, 여기까지 물 부었고요. 보시면 여기까지 물 부었고요. 되게 적은 것 같아요.
좀 더 부어야 되나? 잠시만요. 잠시만요. 그냥 저 여기까지 넣고요. 그 다음에 이 초록색 가루를 하는 거예요. 여기 넣고 섞는 거예요. 제 친구가 이걸 해봐가지고 저 이거 되게 하고 싶었거든요. 잘 섞어줍니다. 너무 물이 많은가? 섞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섞었고요. 제가 이거 맛을 되게 기대하고 있거든요. 우선 이거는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 붓는 거예요. 붓는 건데 이것도 선에 맞춰서 부어야 되거든요. 이게 선이 있어요. 부을게요. 되게 맛을 기대하고 있어가지고 이거를 부족한 데에다가 더 넣어줄게요. 여기 부족하다. 됐다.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. 네, 그 다음에 이 가루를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여기다 넣는 거예요. 이거 이렇게 가위선에 맞춰서 뜯을게요. 화질 되게 안 좋죠? 제가 이거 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막 넣고 있는 것 같거든요. 소다 양이 심하네요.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, 뭔가. 이렇게 남은 거는 우선 놔두고 섞어주세요. 이렇게 섞어주세요. 뭐 되게 섞는 느낌이 좋아요, 뭔가. 더 넣을게요.
뭔가 되게 대충 하는 것 같아. 비닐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. 다 썼다. 이거 뭔가 섞는 느낌이 좋아요, 여러분. 들어온 것도 다. 뭔가 이 가루가 많이 들어간 곳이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젤리 같아요, 지금. 아니, 아, 여기다 더 넣어야 됐었어요. 너무 물이에요, 여기는. 여기도 물이에요. 우와, 흘린다. 그 다음에 다 섞으신 다음에요. 네, 그 다음에 이쪽에 물을 붓고요. 붓고 오겠습니다. 네, 여기 물을 붓고 이거를 여기다가 섞어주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넣고 섞어주세요. 이렇게 쪼개는 게 더 쉬운 것 같아요, 저는. 그리고 몇 번 섞어주고 쪼개고 그런 게 더 잘 섞이는 것 같아요. 가루가 장난이 아니에요, 아래. 네, 그럼 섞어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섞었고요. 여기다가 이제 이걸 부어주세요. 이거 좀 무거워요. 가루가 많다. 이렇게 부어주고 이거 닦고 올게요. 네, 닦고 왔고요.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먹어볼게요. 헛. 아니, 먹어볼게요.
쩝쩝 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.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맛없다고 들은 것 같은데 제 입에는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 특히 이 가루가 맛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가루. 소다여가지고 더 그 탄산이 있어가지고 더 톡톡 터지는 느낌? 그런 느낌 같아요. 하나 더 먹어보도록 할게요. 너무 이게 넘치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어마! 어거. 탱글탱글. 쩝쩝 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되게 맛있는 것 같은데, 잠시만요. 네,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엄마가 들어와갖고 이렇게 완성이 됐고, 아니 완성이라네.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거 추천해드릴게요. 그러면 안녕.